안녕하십니까, 최원영입니다. 오늘은 좀 새삼스러울 수 있지만 저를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 먼저 하자면, 저는 32살이고요. 현재 동국대학교 일본학과에 재학 중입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자기소개를 다시 했냐면은, 오늘은 30살 넘어서 늦은 나이에 대학교에 다시 들어가고 싶은 사람들이랑 약간 소통하고 싶은 기분이 들어서 그랬어요. 그럼 일단 제가 왜 이렇게 늦은 나이에 대학교를 가게 됐냐면, 간단히 요약하자면 20대 초반에 진짜 좋은 대학교 가고 싶다는 욕망에 학업적인 성취욕에 매몰되어서 공부를 하다가 결국에는 원하는 대학교에 못 가 실패하고, 그 실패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해가지고 오랫동안 은둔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뭐 중간중간 아르바이트도 하고 다른 일에 도전도 해보고 그랬지만 솔직히 그런 거 빼고 생각하면 거의 은둔 생활을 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요즘 유행하는 쉬는 청년 그런 느낌이죠. 그러다가 평생 이렇게 살 수 없으니까 다시 수능을 봐서 대학교에 들어온 그런 사람입니다. 인생 때 인생을 성공해서 그런 사람들도 가끔 있잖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젊은 나이에 성공한 사람들이 가끔 나이 먹고 대학교 들어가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저는 그런 케이스는 아니고, 저는 20대 때도 별로 성공적이지 못한 삶을 보내다가 아, 다시 어떻게든 뭐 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30대에 다시 대학교 들어온 케이스인데, 30대에 대학교 다니면서 힘든 점에 대해서 한번 술회를 해보려고 해요. 그냥 기본적인 거 있잖아요. 그냥 친구 사귀기 어렵다, 뭐 적응하기 어렵다, 이런 거는 처음에 걱정을 했거든요. 근데 그건 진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막상 다녀보니까 고등학교, 중학교 때는 다 같은 나이잖아요. 같은 반 친구들. 그리고 저 때는 뭐 한 반에 40명 정도 있었는데 그중에 마음이 맞는 친구 한두 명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친구들이랑 같이 어울리고 다니면 되는데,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가 아직도 연락이 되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은 진짜 서로 마음의 장벽이 없이 허물 없이 어울릴 수 있는 친구들이죠. 근데 대학교 들어오니까 그렇게 친해지는 거는 힘들더라고요. 진짜 그 중고등학교 때처럼 친해지는 건 불가능해. 내가 몇 명 정도 그래도 약간이나마 친해진 친구들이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막 아무 때나 전화해서 야, 언제 한번 놀자, 이 정도, 혹은 가슴속에 있는 진짜 응어리를 다 꺼내서 보여줄 수 있는 그 정도는 아니에요, 진짜로. 내가 나이가 많아서 그런 거일 수 있죠. 아니 사실 그런 가능성이 높지. 나이가 뭐 한두 살 차이도 아니고 10살 넘게 차이 나는데 우리나라 정서상 나이 차이가 그렇게 많으면은 친구 되기 힘들잖아요. 근데 사실 그거는 큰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제가 대학교 다니면서 한 5월달인가? 아, 좀 힘들더라고요. 5월달쯤에 아, 왜 이렇게 진실된 인간관계를 쌓는 게 힘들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매일 뭔가 혼자 다니는 것 같고 혼자 사는 것 같고, 아, 이거 너무 외로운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어머니가 딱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너 친구 사귀려고 대학교 간 거 아니야 라고 그러는데 그 말 들으니까 정신이 확 들더라고.
맞는 말이긴 해. 32살에, 작년에 31살이었는데 31살 때 다시 수능 봐야겠다라고 결심했던 그 마음이 대학교 가서 친구 사귀고 싶다라는 그 마음은 아니었으니까. 사실 고졸로 인생을 산다는 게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제약이 많거든요. 그리고 저는 지식에 대한 열망이 있어서 뭘 좀 배우고 뭘 좀 알고 살고 싶었어요. 그래서 대학교에 온 건데 사실 뭐 친구 사귀기 힘들다, 뭐 적응하기 힘들다, 이거는 진짜 별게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은 마치 그런 사진 본 적 없어요? 인도인들이 전철을 타는데 그냥 매달려서 타는 거야. 그냥 두구두구두구 이렇게 매달려서 타는 거야. 근데 막 웃으면서 막 이렇게 사진, 웃으면서 손 흔드는 사진 이런 거 본 적 없어요? 이게 우리가 보기에는 어떻게 저렇게 전철을 타 하지만은 그 사람들한테는 그게 당연한 거잖아요. 물론 그 사람들은 그게 편할 리가 없겠지. 근데 그쪽 제반 환경이 좋지 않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타는 건데 타다 보면은 타게 되는 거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나도 대학교 생활이 제자리에 앉아서 순탄하게 흘러가는 대학교 생활은 아니야. 그냥 어디 매달려가지고 대굴대굴 그냥 전철은 움직이니까 전철에 어떻게든 부착되어가지고 겨우겨우 그냥 시간 흘러가니까 전철이 흘러가듯이 시간은 흘러가니까 겨우겨우 한 학기를 버티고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거는 어떻게든 적응이 돼요. 그게 문제가 아니야. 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어떤 게 제일 힘드냐면은 내가 진짜 그런 거 있잖아. 광장이라는 소설 알죠? 남쪽으로 갈 거냐 북쪽으로 갈 거냐, 그러니까 아 나는 중립국 가겠다 이런 소설 있잖아요. 어디에도 섞이지 못하는 경계인, 그런 나는 약간 그런 경계인으로서의 자아의 혼란을 느낄 때가 있어요. 왜냐면은 20살짜리 동기들하고 같이 있을 때에는 나는 완전 틀딱이지. 지금 관 속에 처박혀 누워 있어야 되는 나이인데 32살인 친구들 있잖아요. 중고등학교 친구들. 그 친구들이랑 만나면 나는 완전 애기인 거야. 그 친구들 완전 어른이고 나는 진짜 아무것도 세상 돌아가는 걸 모르는 애송이인 거지. 나는 20살 친구를 만나도 32살 친구를 만나도 온전히 섞일 수가 없어. 그게 참 고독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약간 이노우에 다케히코의 리얼이라는 만화책이 있거든요. 휠체어 농구에 대한 만화책인데 그래서 뭐 장애인이 된 사람의 심리를 묘사하는 게 있어요. 한번 장애인이 되면 세상이 이쪽과 저쪽으로 나뉘게 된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거기 캐릭터가. 나는 20살 친구들을 만나도 벽을 느끼고 32살 친구를 만나도 벽을 느껴. 이쪽과 저쪽이 나뉘어져 있는 것 같아. 그럼 내가 속해 있는 이쪽에는 과연 누가 있을까? 나밖에 없는 것 같은 그런 고독을 느낄 때 그때 정말 힘들고 그때가 정말 힘들어요. 그리고 20살 친구들하고 이야기할 때는 그 친구들은 제가 동국대를 다닌다고 했으니까 동국대는 복수 전공은 진짜 다 할 수 있고 전과도 진짜 쉽거든요. 저는 일본학과 때문에 진짜 타이타닉에서 도망치는 것처럼 애들 다 일본학과 나가가지고 다른 학과 옮기려고 하거든요. 사실 저도 전과 무조건 할 거고 옮기려고 하는 학과가 두 개예요. 보통은. 하나, 상경계열. 두 번째, 공대 계열. 나는 그런 친구들이 자기 인생 계획에 대해서 얘기하는 걸 들어요. 자기는 뭐를 전공해서 뭐뭐를 할 거다. 자기는 뭐 어떻게 취업을 할 거다. 자기는 뭐 해외 취업을 할 거다. 일본 취업을 할 거다. 일본 학과니까 일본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사실 동국대가 나쁜 대학은 아니잖아요. 사실 고3 때 동국대 붙는 거는 진짜 잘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저처럼 여러 번 try해서 겨우겨우 붙은 케이스는 좀 아니고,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동국대 정도면 대충 10위권에는 드는 학교니까 그래도 10%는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요즘 먹고 사는 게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솔직히 동국대 공대 정도 나오면은 대충 잘 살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뭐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참 일본학이랑 공대 계열 학과를 복수 전공해가지고 자기는 일본 취업을 할 거다 그러는데, 솔직히 일본학과만 나와도 일본에 취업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근데 거기에다가 공대까지 복전하면 얘는 잘 취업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면 상경 계열로 전과한다는 애들 얘기 들어보면은 동국대 경제학과, 동국대 경영학과 정도면은 뭐 우리나라에서 괜찮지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근데 나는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동국대 공대로 전과해도 내가 취업할 수 있을까? 솔직히 내가 졸업하면 35살인데 다 과장 달고 있을 나이잖아요. 제 친구 중에서는 벌써 과장인 애도 있거든요. 대기업에서 과장 달고 있는 애도 있어요. 주변 애들 다 과장 달고 있는데 35살짜리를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만약에 서울대를 나와도 35살은 안 쓴다 이러더라고. 근데 뭐 동국대 아무리 공대가 취업이 잘 된다고 해도 내가 동국대 공대 나온다고 해서 취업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가 진짜 힘들어요. 막 친구 사귀기 어렵다, 뭐 외롭다, 학교 다니기 힘들다, 이거는 진짜 별거 아닌데 정말 나 혼자 다른 차원에서 살고 있는 거를 향유하는 거잖아요. 같은 대학교 다니면서 같은 공부를 하는데 20살 친구들은 그 공부로 인해서 제 갈 길을 잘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나는 못 그럴 것 같은데, 나는 예를 들어 저는 지금 경영학과로 가고 싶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경영학과 가도, 근데 주변 사람들도 그래요. 진짜 제 주변 사람들도 네가 지금 경영학과 가서 뭐 하게 라고 그러는데, 나는 경영학을 공부하고 싶다라고는 생각해요. 진짜 지금 내가 순수하게 학문에 대한 열정이라는 개념도 있잖아요. 이 세상에는. 내가 제일 공부하고 싶은 건 경영학이거든요. 경영학을 1학기 때도 들었는데 재밌었어. 나는 나하고 잘 맞는 것 같은데 진짜 내가 동국대 경영학과 졸업해도 그 끝에 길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때 진짜 몸서리 쳐질 정도로 외로워요. 진짜 괴롭다기보다 외로운 것 같아. 나 혼자 딴 세상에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또래 친구들을 보면은 나 혼자 뒤떨어졌다는 열등감, 소외감 이런 거 당연히 느끼고 불안하기도 해요. 저 친구들은 벌써 결혼하고 애기도 낳고 있고, 근데 나는 지금 완전 결혼을 꿈도 못 꾸는 상황이잖아요. 내가 여자라도 32살에 대학교 다니는 사람 안 만나, 솔직히. 뭐 기반이 하나도 없는데 뭘 만나겠어. 얼굴이 잘생긴 것도 아닌데. 뭐 아무튼 다 자기 비하적인 말을 계속 할 필요는 없긴 한데 그런 게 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학점 공부를 열심히 해도 내가 학점을 다 A 도배해도 의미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솔직히 형이 학점 잘 받아도 의미 없어요 이러더라고. 이런 말을 하는 사람도 있었어. 근데 그 말을 듣고 난 웃어 넘기긴 했는데 맞는 말이긴 해. 솔직히 내가 A 그러니까 20살 친구들이 A 받으면은 그 A라는 학점을 가지고 뭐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근데 내가 열심히 공부하는 이유는 나는 항상 뭔가 인생이 한 번에 역전되기를 꿈꾸면서 작은 노력들을 등한시했었던 것 같아. 나는 항상 뭐 이거 해서 뭐해, 저거 해서 뭐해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무것도 안 했던 게 지금 뼈에 사무칠 정도로 후회가 돼가지고 눈앞에 주어진 일들을 열심히 하다 보면 당장에는 뭔가 성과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언젠가 어딘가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희망 때문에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긴 한데 남들이 보기에는 의미가 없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고3 때 이럴 때는 열심히 공부하는 게 자기 인생에 도움이 되잖아요. 공부하는 건 힘들어. 근데 공부하면 아웃풋이 있잖아, 우리나라는. 근데 나는 뭐야? 공부하는 게 힘든데 공부를 해도 아웃풋이 없을 것 같은, 전혀 의미 없는 짓을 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다. 차라리 구급공무원 이런 시험이나 준비하는 게 맞는 건데 내 나이에는 그게 맞는데 지금 내가 헛꿈을, 헛물을 켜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 때 진짜 힘듭니다. 사실 학교 다니면서 힘든 거는 정신력으로 버틸 수 있어요. 그거로 힘든 거는 버틸 수 있는데 순간 아, 내가 무의미한 짓을 하고 있나? 라는 생각이 들 때 그때가 진짜 힘들어요. 쇼펜하우어 아시죠? 되게 유명한 철학자잖아요. 그 사람이 어렸을 때 철학자가 되고 싶었는데 아빠가 반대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빠가 너는 철학자 되지 말고 내가 하는 사업 물려받아라 해가지고 아빠 뜻대로 사업을 물려받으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신 거예요. 그래서 쇼펜하우어가 이제 내 뜻대로 살고 싶다 해가지고 철학을 공부하려고 했는데 이제 또 너무 늦어버린 것 같은 거야. 사업 공부하다가 이제 철학 공부 다시 하려고 하니까 그때 되게 힘들어했다고 하더라고, 쇼펜하우어가. 나 너무 늦은 거 아닐까? 이 나이에 다시 철학 공부해서 성공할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했었대, 쇼펜하우어가. 항상 그 고민이에요. 이 나이에 이 공부하는 게 의미 있나? 이 나이에 영어 공부하는 게 의미 있나? 이 나이에 일본어 공부하는 게 의미 있나? 이 나이에 경영학 공부하는 게 의미 있나? 당장에 먹고 살 수 있는 뭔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그게 뭐든지 간에 기술을 배우는 것이든지 간에 아니면 공무원 시험이든지 간에 말이죠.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진짜 많이 힘들어요. 오늘은 뭔가 좀 신세한탄 그런 걸 좀 했는데 저는 원래 인간 자체가 좀 우울하면서도 약간 좀 되게 낙관적인 사람이에요. 왜냐면은 어떻게 보면 낙관적이니까 N수를 했던 거거든요. 한 번 더 하면 잘하겠지라는 생각, 그 기저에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현실적으로 보면 저는 진짜 X 된 거죠. 엿된 거죠. 근데 저는 아직까지 꿈을 가지고 있고 어떤 그렇게 오늘 말씀드린 거는 때 대학교 다니는 게 되게 힘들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다음에는 근데 왜 대학교를 계속 다니고 있냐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